뿌뿌 성경기차.
모두 모여라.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 함께 떠나자. 성경기차 타고 설레요. 예수님 준비하신 선물 오늘은 어떤 역에 도착할까요? 모두 성경기차 올라타고서 말씀 여행 떠나요. 주님 사랑 파워 엔진은 멈추지 않죠. 도시락은 꿀송이 말씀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물 나를 씻긴 주의 보혈이 free pass ticket. 뿌뿌 달리자. 오른쪽 왼쪽 흔들리지 말고 뿌뿌 달리자. 말씀 기차길 따라 뿌뿌 달리자. Life is journey to my Jesus. 뿌뿌 성경기차 출발합니다. 모두 모여라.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 함께 떠나자. 성경기차 타고 설레요. 예수님 준비하신 선물 오늘은 어떤 역에 도착할까요? 모두 성경기차 올라타고서 말씀 여행 떠나요. 주님 사랑 파워 엔진은 멈추지 않죠. 도시락은 꿀송이 말씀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물 나를 씻긴 주의 보혈이 free pass ticket. 뿌뿌 달리자. 오른쪽 왼쪽 흔들리지 말고 뿌뿌 달리자. 말씀 기차길 따라 뿌뿌 달리자. Life is journey to my Jesus. 뿌뿌 성경기차 출발합니다.
신나는 암송 시간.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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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할렐루야. 자, 그럼 쉽게 보자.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할렐루야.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싸, 다 외웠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예쁘긴 하지만 사랑하고 섬기는 내 모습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멋지긴 하지만 용감하고 정직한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부끄러운 죄 나의 나쁜 마음도 모두 알고 계시지만 점점 예뻐질 점점 멋져질 내 모습을 보고 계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예쁘긴 하지만 사랑하고 섬기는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멋지긴 하지만 용감하고 정직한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이 시간 함께 배울 찬양은 하나님의 콩깍지입니다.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예쁘긴 하지만 사랑하고 섬기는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짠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이제 남자 부분인데요. 내가 조금 멋지긴 하지만 용감하고 정직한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짠 해주시면 됩니다. 후렴 부분입니다. 부끄러운 죄, 부끄러운 죄, 나의 나쁜 마음도 모두 알고 계시지만 둘, 셋, 넷. 점점 예뻐질, 손을 바깥으로 해주시면서요. 점점 예뻐질 짠. 이번엔 안으로. 점점 멋져질 짠.
내 모습을 보고 계시네. 둘, 셋, 넷. 점프해 주시면 됩니다. 이와 같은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예쁘긴 하지만 사랑하고 섬기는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멋지긴 하지만 용감하고 정직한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부끄러운 죄 나의 나쁜 마음도 모두 알고 계시지만 점점 예뻐질 점점 멋져질 내 모습을 보고 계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예쁘긴 하지만 사랑하고 섬기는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멋지긴 하지만 용감하고 정직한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부끄러운 죄 나의 나쁜 마음도 모두 알고 계시지만 점점 예뻐질 점점 멋져질 내 모습을 보고 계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예쁘긴 하지만 사랑하고 섬기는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멋지긴 하지만 용감하고 정직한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주면 주면 줄수록 자꾸 자꾸 커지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 너무너무 놀라워. 친구도 동생도 어느 어떤 세상 모든 사람에게 내가 받는 예수님 사랑 주고 싶어라. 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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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수록 자꾸 자꾸 커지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 너무너무 놀라워.
친구도 동생도 엄마 아빠 세상 모든 사람에게 내가 받는 예수님 사랑 주고 싶어라. 잘했어요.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2022년 새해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주님 안에서 허락하신 새로운 희망으로 복된 새해를 시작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해 주세요. 우리 시은이, 리서, 유라, 다온이, 채원이, 성희, 설진, 도경이, 하온이, 아라, 주원이, 경인이, 이풀이, 지원이, 서유리, 시연이, 예은이, 은하, 승훈이, 라엘이, 주한이, 은유, 예준이, 온이, 이서, 은호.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이 새해에는 새롭고 좋은 것으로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주님이 주시는 건강과 기쁨과 감사와 평강과 사랑이 넘치는 그런 한 해 되게 해주세요. 또 특별히 우리 유아유치부의 각 가정마다 주님 손으로 날마다 붙잡아 주시고 또 말씀대로 살게 하셔서 소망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 각 가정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화목하게 하시고 또 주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다스리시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맛보는 그런 한 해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 동안에도 주님의 사랑으로 헌신하고 또 아름다운 마음으로 섬길 부장님과 또 우리 교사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들의 앞날과 일상의 삶이 주님께 온전히 열납되는 그러한 아름다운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하시고 능력으로 다시 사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꿀보다도 더 달아요. 냠냠냠냠냠 먹어요. 말씀 열매 오 꼭꼭 씹으면 내 영혼이 쑥 자라요. 매일매일 조금씩 주님께로 가까이 꾸물꾸물 자라서 예쁜 나비 될래요. 냐냐냐냐냐냐냐 쑥쑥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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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쑥쑥. 꿀보다도 더 달아요. 냠냠냠냠냠 먹어요. 말씀 열매 오 꼭꼭 씹으면 내 영혼이 쑥 자라요. 매일매일 조금씩 주님께로 가까이 꾸물꾸물 자라서 예쁜 나비 될래요. 냐냐냐냐냐냐냐 쑥쑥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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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쑥쑥.
안녕하세요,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2022년 첫 번째 예배예요. 우리가 이제는 새해가 되었으니까 새로운 마음으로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아름다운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준비되었죠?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이제 우리가 앞으로 6개월 동안에 함께 또 뿌뿌 성경기차를 타고 멋진 기차역을 지나가면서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의 이야기 그리고 성경 속의 인물들을 만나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타고 갈 성경기차의 기관사이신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아주 친절하고 그리고 행복하게 안내해 주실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매일 이 성경 속 이야기를 배워야 할까요? 여러분, 자, 성경책이죠?
우리가 왜 이 성경 속 이야기를 배워야 할까요? 이 안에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왜 우리가 배워야 하는지 그 이유가 바로바로 이 성경에 있어요. 자, 오늘 말씀은요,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17절 말씀인데요. 목사님 따라 따라 함께 해봐요. 준비되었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친구들 잘 들었죠? 디모데가요, 말씀을 사모하는 귀한 친구인 것을 보고 그를 제자로 삼고 함께 다니게 되었어요. 여러분, 디모데는요, 아주 아주 젊은 나이에 목사님이 되었어요. 또 바울 선생님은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의 목사님이 되어달라고 부탁했죠. 바울은 디모데에게 뭐라고 부탁을 했냐면요, 어릴 적부터 배웠던 성경을 끝까지 사랑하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얼마나 귀한지, 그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여기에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하게 할 수 있는 힘이 어디에 있대요? 말씀에 있다고, 성경에 있다고 그렇게 바울 선생님은 디모데에게 말했어요. 그리고 또 착한 일을 할 수 있는 힘도요, 어디에 있는 줄 알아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나온다고 말했어요. 디모데는요, 어릴 때부터 배웠던 하나님의 말씀을요, 사람들에게도 계속 말했어요. 여러분, 이 네모난 성경책은요, 아주 아주 신기한 책이에요. 디모데처럼 성경 말씀을요, 듣고 또 그 말씀을 사랑하면요, 예수님을요, 닮을 수 있어요. 예수님을 닮는 비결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말씀을 사랑하면.
예수님을 닮을 수 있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성경책에는요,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이요, 밝히 보인대요. 그뿐만 아니라요, 이 말씀은요, 정말 맛있고, 그래서 성경에 송이꿀보다 달콤하고 또 아주 아주 재미있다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성경책이요, 얼마나 오랫동안 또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써졌냐면 1600년, 우리 친구들 1600년 한번 해볼래요? 1600년. 그리고 40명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감동을 주셔서 성경을 기록하게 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도 말씀을 사랑하고 또 말씀을 따라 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말씀을 사랑하고 기뻐하면 우리 친구들도 어느새 누구를 닮아갈까요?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죠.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도 말씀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말씀을 사랑하고 기뻐하면 우리 친구들도 누구를 닮아갈까요? 예수님을 닮아가요. 우리 친구들 이제 성경 기차를 타고 함께 여행을 떠날 거예요. 기관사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이끌어 주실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또 성경 기차와 함께 우리 예수님을 닮아가는 귀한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2022년 새해 첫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도 바울 선생님처럼 디모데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귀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 드렸어요. 우리의 예물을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